아름다운 숲마을! 숲마을에 가서 놀이를 하자. 무슨 놀이 할까? 동작놀이 하자.
앞으로 애벌레 놀이터 선생님들을 위한 수업 방법을 소개할 숲꿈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제로 나무의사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나무의사는 아픈 나무를 치료해주는 사람이죠. 오늘 활동은 아이들과 함께 나무의사 인형을 만들어 숲에서 나무의사 놀이를 할 거예요. 숲마을 사람 동화에서 이 부분 영상을 한번 볼까요?
나무의사 선생님과 함께 아픈 나무를 치료하러 숲에 갔어요. 의사 선생님, 나무가 아픈 건 어떻게 알아요?
진찰해보면 알 수 있지.
음, 나무는 아파도 아프다고 못하잖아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활동의 준비물! 나무의사 종이 인형 만들기 재료와 아이들과 함께 나무 진찰할 교사용 청진기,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나무의사 진찰 기록지입니다. 이 진찰 기록지는 아이들이 나무를 진찰하고 나무가 어디가 아픈지 그림으로 기록해 놓을 거예요. 그럼 오늘 활동 알아볼까요? 활동 첫 번째! 먼저 인형을 만들어 나무의사 역할놀이를 해요. 인형 만들기를 해볼까요? 인형 옷 중에 색칠 안 된 부분에 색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인형 머리에 진찰용 반사경을 붙여주죠. 인형 다리에 신발을 끼우면 인형 완성! 다 만들었으면 인형을 들고 밖으로 나가 나무에게 나무 의사 인형이 어디가 아픈지 물어보는 역할놀이를 합니다. 이때 교사는 교사용 청진기를 가지고 일대일로 나무의 줄기에서 나는 소리를 유아가 듣도록 해줍니다. 유아는 인형놀이 청진기 활동을 통해 나무의 병명을 상상하고 왜 아픈지도 상상해봅니다. 이 활동을 통해 말 못하는 나무와 교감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두 번째 활동, 진료카드 작성하기. 아이들이 진찰을 마치면 교실로 돌아와 나무의 잎부분을 그리고 아픈 곳이 어디인지 그림으로 표현해줍니다. 교사는 한 아이 한 아이와 만나 워크지에 그 유아가 상상한 내용을 기록하고 병명과 아픈 부위를 기록해줍니다. 끝나면 아이들을 모아놓고 친구들의 재미난 상상 이야기도 함께 나누면 됩니다.
아름다운 숲마을! 숲마을에 가서 놀이를 하자. 무슨 놀이 할까? 동작놀이 하자. 망치질 하자. 뚝딱 뚝딱. 톱질을 하자. 쓱싹 쓱싹. 방귀를 뀌자. 뽕뽕뽕뽕. 춤을 추자.
다음 시간에는 이 활동을 바탕으로 치료약을 만드는 활동을 할 거예요.
덩실덩실.
오늘 활동 정보 유익하셨나요? 궁금한 것은 애벌레 놀이터 홈페이지나 카카오톡으로 질문하세요. 그럼 안녕! 수건 바이바이!
놀이하자. 망치질을 하자. 뚝딱 뚝.